아, 그 저희 팀에 그 스카우터님이라고 그 창식이 형이 있는데 그 엠엘엑스 선수랑 너무 닮아가지고 그 뭔가 얼굴이 겹치면서 보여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울, 울었습니다.
무슨 벨이었어?
<laughs>
보성이 형이 자는 거 진짜. 저는 창동 코치님이랑 했거든요. 창동 코치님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조용히 자기 할 거 하셔서.
저는 저 혼자 살래요.
아, 같이 할
왜요?
너 같다.
사람 일단 고르는 거잖아.
얘 같다.
저는 저 상동호심 하겠습니다.
저는 보성이로 하겠습니다. 보성이가 깔끔하고 잘 챙겨줘서 솔직히 같이 지내면 편해요.
보성이 형 싫어할걸요?
과연 그럴까?
저는 음, 저도 일단은 좀이 한, 한 개씩 있네. 저는 창로 코치님을 하겠습니다.
이게 약간 함정이라고 생각했어.
죄송합니다. 네, 함정이에요.
약간.
맞아요. 저는 블루투스 스피커. 클로바 종료.
부모님이랑 만나서 밥, 먹, 밥 먹은 거?
못 잔 잠을 좀 잔 것 같아요.
저도 폭식하고 잔 것 같아요.
저는 어몽어스 했어요. 왜?
자랑이다.
뭐? 쉬는 거랑 뭐가 다른데? 뭐가 다른데?
맞지? 재밌긴 하더라.
저는 드라마 봤습니다.
어떤 거 봤어요?
저 슬기로운 의사생활 봤습니다.
너는 지금 그걸 볼 때냐?
왜요?
너 실력이 지금 그걸 볼 때냐?
저 잘하는데.
일단 제가 제일 잘할 것 같고 그다음은 뭐 다 거기서 거긴데 일단 보성이가 솔직히 제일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얘기했어요. 하면은 진짜 너무 못할 것 같다고.
제가 그 잔머리는 잘 굴려가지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.
이건 근데 저만 가능한 일이어서 아무도 못합니다. 네.
뭐래.
뭐라는 거니?
개, 개인적으로는 싸가지가 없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
저는 자, 그냥 자기가 멍청하다고 생각하는.
네, 한성자동차와 함께하는 G-LIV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롤드컵에서 봐요.
再见.